화이트 와인하고 레드 와인하고 잡는 법이 틀리다던데 와인잔 잡는 법을 다 가르쳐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법으로는요, 화이트 와인은 시원하게, 레드 와인은 실온에서 일 때가 가장 맛있다고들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. 화이트 와인의 경우 레스토랑이나 주문할 경우엔 얼음을 채운 통에 와인병을 꽂아 서브해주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그런지 와인을 마실 때 와인잔을 잡는 방법도 틀린데요. 와인 전문가 소믈리에라고 부른답니다. 분들 외에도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은 화이트 와인의 경우에는 와인잔의 목, 즉 가느다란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잡아서 마시고요. 레드 와인의 경우에는 목 부분을 손가락 사이에 끼워 컵 부분을 받쳐 와인에 손바닥에 열이 전해지도록 먹는다고 하더군요. 화이트 와인은 차갑고 생선이나 해산물 요리와 레드 와인은 육류와 먹는다는 말이 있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먹고 싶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와인을 선택한다고 하더군요. 도움 되셨기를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